최근에 좀 가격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3달러를 하회를 해가지고 크리스 라슨이 5천만 이상의 XRP를 갖다가 대략적으로 1억 2천만 달러 이상의 XRP를 갖다 매도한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뭔가 XRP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닌가. 나머지 전체적인 고래들이나 이런 추이들은 오히려 매집을 더 이어가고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교롭게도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발생을 하면서 솔라나, XRP 모두 다 연기가 된 거죠. 결국은 시간 문제이고 현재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도 거의 98% 고래들이 활발하게 매도세를 보이다가 이제는 고래들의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매수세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현재 XRP 상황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네, 현재 XRP가 한국인들이 XRP를 가장 좋아하는 코인인데 최근에 좀 가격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 3달러를 하회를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들을 좀 내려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에 덧붙여 가지고 또 최근에 논란이 된 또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이 리플의 공동 창립자죠. 크리스 라슨이 최근에 계속해서 XRP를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저 빨간색 보시면 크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거 보이시죠? 5천만 이상의 XRP를 갖다가, 즉 한원 대략적으로 1억 2천만 달러 이상의 XRP를 갖다 매도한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뭔가 XRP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닌가 이런 우려감들도 일정 부분 나오고 있죠. 그런데 그 시점을 한번 보면은 XRP가 XRP를 전략적으로 매집하겠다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에버노스라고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스팩을 통해서 나스닥 상장을 하고 본격적으로 XRP를 전략적인 매집을 하겠다라고 선포를 한 상황에서 이렇게 매도를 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전체적으로 뭔가 XRP에 문제가 생긴 것 아닌가 이런 우려감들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장표 이외에 뒤에서 또 한번 살펴보겠지만 나머지 전체적인 고래들이나 이런 추이들은 오히려 매집을 더 이어가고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XRP가 중요한 국면에 놓여 있는 것은 맞지만 그럼에도 현재 시점에서 크게 우려할 만한 상황은 아니다라는 부분들 말씀을 드립니다.
XRP ETF 승인 진행 상황을 알려주신다면요?
네, 이 이슈가 어떻게 보면은 XRP의 본격적인 반등을 좀 막고 있는 요인들이 될 수 있는데요. 지금 XRP 같은 경우는 10개 이상의 자산운용사에서 현재 신청을 해놓은 상황이죠. 그래서 10월 달에 승인이 돼야 되는데 지금 공교롭게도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발생을 하면서 솔라나, XRP 모두 다 연기가 된 거죠. 왜냐하면 SEC에서 담당하는 직원들도 지금 다 업무에 돌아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잠정 휴업이 된 겁니다. 그런데 백악관에서 이번 주 내에 해결 가능성이 있다, 셧다운이 해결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밝혔고 현재 제반 준비들은 거의 다 끝난 상황입니다. 다 끝났고 S1 양식서도 이미 수차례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어떤 물밑 작업들이죠. 이야기는 다 맞춘 상태이기 때문에 결국은 시간 문제이고 현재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도 거의 98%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기점들을 조금 더 바라보면서 흐름을 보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격 외의 펀더멘털을 짚어보면 현재 리플의 거래소 입출금 물량이나 on-chain 데이터는 어떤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나요?
이 지표를 빨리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좀 빠르게 좀 앞에 질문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어떤 흐름들을 볼 때 특히 XRP 같은 경우는 제가 펀더멘탈이 다소 약하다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은 이 펀더멘탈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메인을 기준으로 보통 측정이 됩니다. 얼마나 많은 TVL이 모이고 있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수수료 매출이 나오고 있는지, 얼마나 많은 자본들이 유입이 되고 흘러나가는지, 뭐 이런 것들을 측정한다라고 했을 때 아직까지 XRP의 XRP 레저 같은 경우는 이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대비로는 아직 초창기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XRP를 볼 때는 아직까지는 내러티브적인 관점들, 그 중에서도 큰 규모의 주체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요 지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지표 한번 보시면은 고래들이 그동안에 매수를 했는지 매도를 했는지 보면은 빨간색으로 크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거 보이시죠? 그동안에 고래들이 많이 매도세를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오른쪽 보시면은 약간씩 올라오고 있는 것들 확인할 수 있죠. 즉 고래들이 활발하게 매도세를 보이다가 이제는 고래들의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줄어들면서 매수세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즉 매도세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은 이 흐름들이 다시 녹색으로 표시된 이 양수 영역으로 전환되는 그 구간들을 기점으로 해서 뭔가 변화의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물량들을 고래들이 조금씩 매도세를 늦추고 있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고래 자체의 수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즉 과거에는 이 XRP가 특정 주체들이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주체들이 뭐 시장을 좌지우지할 수 있을 정도의 영향을 가져갔다면은 이제는 이런 부분들이 계속해서 뭔가 더 분화가 되면서 다른 양상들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XRP 입장에서는 중장기적으로는 좋은 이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격의 조정과 관련해서 요 장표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XRP의 거래소 보유량 추이 한번 살펴보시면은 조금씩 상승하다 갑자기 크게 상승하는 구간 보이시죠? 파란색으로 된 차트 그렇게 올라가는데 거래소 보유량이 급등한 겁니다. 이 얘기는 어떤 의미일까요? 거래소에 물량이 확 들어왔으니까 이 물량들이 결국은 매도세로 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가격도 조정받는 국면들을 보였는데 최근의 흐름 다시 보시면은 거래소 보유량이 줄어들고 있죠. 그 얘기는 거래소에서 빠져나와서 이제는 장기 보유 물량으로 가져가려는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XRP 같은 경우도 이제는 뭔가 점차 가격의 어떤 반등을 위한 변곡점에 가까이 다가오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 봐야 되는 지표들이 제가 오늘 장표에선 가져오지 못했는데 MVRV 지표와 가격의 추이를 통해서 divergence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같이 제 유튜브 채널 박작가의 크립토 연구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담당자분이 저랑 같이 일을 하면서 코인에 대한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언제쯤 사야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물어봐서 제가 특정 구간에서 이더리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이었습니다. 이더리움이 펀더멘탈 추이가 확연하게 바뀌는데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국면들을 이어가는 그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펀더멘탈이 흐름이 바뀌는데 가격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전형적인 상승 divergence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그 구간에서 이 구간이다, 이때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때 사서 아주 단기적으로 수익을 120%, 아니 150% 이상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조금 더 확신이 들었던 부분들은 결국은 펀더멘탈이 살아나고 있는 국면들이 중요한 국면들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가격이 계속해서 조정을 받는다면은 그때부터는 이제는 진입 구간이 다가오는구나 생각을 하는 거겠죠. 자, 설명이 약간 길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XRP의 MVRV 지표 한번 보시면은 30일 평균 단기죠. 그리고 365일 장기 두 가지가 모두 다 상승 추세로 다시 전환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가격은 아직까지 조정 국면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상승 divergence가 서서히 포착되고 있는 국면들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XRP가 추가적으로 단기 조정을 더 받을 가능성이야 얼마든지 열려 있고, 크리스 라슨 같은 사람들이 또 대규모로 매도를 하면은 단기적인 하방 압력은 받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펀더멘탈의 반등 추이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XRP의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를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현재 XRP 같은 경우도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습니다. 일단은 규제적인 관점에서 한번 살펴봤을 때 현재 규제 이슈 상으로 SEC와의 소송이 완전히 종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기반으로 해서 ETF가 나오려는 시점이기 때문에 결국은 ETF를 SEC가 승인해 준다라고 하는 것은 규제 이슈가 완전히 끝났다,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XRP를 바라볼 때 가장 중요한 이슈는 일단 ETF 이슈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 추이들이 셧다운이 해결되고 나서 언제 승인이 되는지 보셔야 되고, 승인이 되고 나서 오히려 가격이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중장기적으로 이제 상승 구간으로 들어설 수 있는 어떤 힘을 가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다음으로는 제도적인 채택들이 더 가파르게 나와야 되는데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사업 파트너십과도 연결이 됩니다. 결국은 은행권을 중심으로 해서 전통 금융권을 중심으로 해서 XRP의 채택, 리플과의 파트너십이 계속해서 이어져야 됩니다. 자, 우리가 시장에서 리플을 볼 때 탈중앙화가 약하다, 너무 중앙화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리플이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B2B를 기반으로 해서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빠른 의사결정과 대규모 채택을 위해서 탈중앙화를 일정 부분 포기를 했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 사업의 어떤 추진에 가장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메이저 금융권들과의 어떤 협업과 그런 어떤 활동들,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지켜봐야 되죠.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크리스 라슨의 매도를 말씀드릴 때 에버노스라고 하는 회사가 상장을 앞두고 있다라고 했는데 SBI 홀딩스라는 이 XRP의 우군이죠. 오랫동안 리플을 지지해왔고 리플의 주주이기도 한 SBI 홀딩스가 또 이 회사에 전략적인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결국은 사업적인 관점에서도 일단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여러 필요한 회사들을 갖다가 인수합병하면서 라이선스에 대한 문제들도 해결하고 있고 custody에 대한 문제들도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까지 나온 리플의 사업 행보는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mainnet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XRP 레저가 RLUSD라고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성장 국면을 가져가고 있는데 최근의 국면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다소 성장세가 좀 주춤한 모습들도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이 mainnet 관점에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을지 그 여부들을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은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는 명확합니다. 만약에 ETF 승인이 이루어질 때는 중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겠지만 만약에 만에 하나 실패하게 됐을 때는 더 크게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이고요. 다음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상승 시나리오는 계속해서 사업 확장을 하고 mainnet을 확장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런 펀더멘탈들이 지지부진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역시나 하락으로 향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전체적인 현재 추이 자체는 아직까지는 상승 쪽에 더 무게감이 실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4년 주기 사이클은 아직 유효한가요?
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4년 주기 사이클 역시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이클이 사실은 우리가 지금까지 흐름들 보면은 상승의 패턴상으로 봤을 때는 다소 약하다는 것들을 느낄 수가 있죠. 특히 8월 달에 신고점을 경신했던 그 흐름들, 최근에 신고점을 경신했던 흐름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나머지 대부분의 지표들이 상승장을 가리키고 있지 않은데 어쨌든 신고점은 돌파를 했고 대략 얼추 신고점 돌파 시점이 반감기 이후에 과거 대세 상승장과 비슷한 구간에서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절반 정도는 패턴에 맞게 가고 있다고 볼 수 있지만 디테일한 부분을 따지고 봤을 때는 상당히 많은 부분들이 달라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국면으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시장 구조 자체가 기관과 기업을 중심으로 바뀌면서 안정성이 높아지고 변동성이 낮아지는 구조를 가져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하방 압력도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고 과거에는 뭐 이보다 훨씬 더 떨어졌어야 될 상황에서도 방어를 잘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체자산, 안전자산으로서의 입지가 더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차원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거에는 알트코인들이 순환매 형식으로 아무런 펀더멘탈이 없는 코인들도 우후죽순 펌핑을 했다면은 지금은 펀더멘탈을 기반으로 해서 명확한 이유, 상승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코인들이 명확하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조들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럼 그 얘기는 이 알트코인의 변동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투자의 어떤 가치가 낮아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더 엄선해서 선택했을 때 정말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번 신간 알트코인 실전 투자 바이블에서 사이클로만 수익을 얻는 투자 전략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지금 간단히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제가 이번에 10번째 책을 출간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투자 전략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이클을 통해서 어떻게 투자 관점을 가지고 가고 있는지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본적으로 사이클의 패턴들이 점진적으로 바뀌어 가고 있지만 사실은 이 사이클을 갖다가 더 이면을 뜯어보게 됐을 때는 단순히 사이클이라는 하나의 관점뿐만이 아니라 시장의 전체적인 이치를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의미냐면은 결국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공포에 쌓이게 되면은 가격이 상승을 하고 과열 구간으로 접어들게 되면은 조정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게 되고, 이 큰 흐름들이 한번 일단락이 되고 나면은 또 큰 폭으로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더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가는 이런 구조들이 반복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때 그 사이클에서 어떤 패턴들을 주목해야 되는지를 살펴보시면은 투자 전략 관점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와 비트코인 가격 그리고 알트코인 전체 시가총액을 한번 살펴봤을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는 구간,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구간들에서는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대세 상승장이 시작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으로 접어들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꾸준히 상승한다라고 했을 때는 알트코인 대세 상승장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비트코인 dominance가 상승을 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으로 접어들었다라고 했을 때는 결국은 이때를 시즌 종료라고 보듯이 이 흐름들이 미시적인 관점에서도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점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더 결정적인 매집 구간들을 활용할 때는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지표와 그리고 차트 관점들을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한번 보시면은 2022년도에 가장 결정적인 매집 구간을 포착했던 구간 한번 살펴보시면은 MVRV 지표가 1을 하회하면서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는데 차트 관점에서 이전 대세 상승장 저점을 갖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하방 이탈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의 최악의 저점 시그널들이 나왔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절호의 기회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유의미하게 매수를 하면은 그게 큰 시간이 걸리지 않아서도 빠르게 단기 미실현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